우리가 사주명리학이라고 하는 것이 무엇인가? 우리 사주팔자 얘기를 많이 들었다, 그죠? 사주명리학은 이 사주 여덟 글자, 사주라는 것은 기둥이 네 개라서 사주고 여덟 글자라서 팔자 붙여서 사주팔자인데, 이것들을 해석하는 학문이 결국은 명리가 되겠습니다. 그런데 음, 도대체 그러면은 여기 있는 글자들은 무엇을 의미하는가? 내가 태어난 년, 월, 일, 시의 천문의 상태, 천문의 상태를 부호화한 것이다. 천문의 상태를 부호화한 것이다. 천문의 상태를 부호화한 것이 바로 사주팔자가 되는 것입니다. 이 여덟 글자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은 이 여덟 글자를 해석하는 것이 명리학이에요. 사주명리학. 이 여덟 글자를 가지고 운명을 얘기하고 이 사람의 과거를 얘기하고 미래를 얘기를 하고 이 사람의 환경을 유추하고 성향을 유추하고 그렇기 때문에 예측하게 되는 것이고요. 그러면 그 부호는 어떤 것이 있느냐 했을 때 위쪽을 천간이라고 하는 부호를 쓰, 쓰고요. 밑에는 지지라는 부호를 씁니다. 그러면 천간은 무엇이냐? 갑, 을, 병, 정, 무기경신, 임, 계까지가 천간에서 사용하는 열 가지 부호가 되는 것이고요. 지지에서는 사용하는 부호가 자, 추, 인, 묘, 진사, 오미신, 유술, 해까지 열두 가지를 쓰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결국은 위에 열 글자, 아래 열두 글자를 조합시킨 이러한 부호를 우리가 해석을 하는 거거든요. 내가 태어난 이 아주 오래된 상태, 나의 출발점은 이 자리에 있을 것이고 내가 쭉 걸어가는 길이 이 여덟 글자 안에 담겨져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역철학적인 얘기를 한번 말씀을 드리면, 천간은 우리가 타고 온 버스다. 밑에는 노선이다. 지금 이런 이야기들은 지금 야학신결 책에 다 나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페이지 수 가리지 않고 여러분들한테 지금 기초에 필요한 부분들을 뽑아서 바로 말씀을 드리는 거거든요. 그래서 내가 탄 버스의 노선에 대한 이야기고요. 내가 탄 기차와 철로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그렇다면은 뭐지 뭐지? 내가 태어난 연, 월, 일, 시. 나는 이 세상에 와서 어떤 버스를 타고 어떤 노선으로 가고 있는가에 대한 이야기예요. 이것이 내가 태어난 연월일시에 천문과 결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원천 그대로 이 여덟 글자 그대로 천문의 상태를 있는 그대로 해석하고자 함입니다. 그래서 어떤 힘의 논리나 기흉이나 이런 거에 치우치지 않고 천문의 상태를 그대로 해석하고자 하는 목표를 갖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사상의 후면에는 여러분들이 믿기 싫어도 믿어야 되는 본질적인 철학적 기반이 뭐가 있어야 되느냐. 내가 태어난 연월일시하고 별하고 무슨 상관이 있어요? 이러면 말할 게 없는 겁니다. <laughs> 그런데 우리 동이족이나 우리 선조들은 천문을 중요시했단 말이에요. 그럼 왜 그러냐면 하늘에서 인간이 비롯됐다. 하늘과 땅과 이거는 지지, 땅과 사람은 어디 있나? 하늘과 땅의 일이 사람과 다 천지인이 같이 연결이 되어 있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게 우리 민족, 그 다음에 하늘에서부터 부여받은 하늘의 뜻이 그대로 땅에도 이어지고요. 거기에 살고 있는 사람에게도 영향을 다 주는 겁니다. 그래서 천지인이 기반이 되어 있는 사상적인 맥락을 갖고 바라보기 때문에 이게 이야기거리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글자 각각은 알아야지. 일단. 갑에서부터 개, 갑을병정, 갑이 무엇인지, 계가 무엇인지, 을이 무엇인지, 병이 무엇인지, 정의를 아셔야 되고요. 궤도에 대해서 또 이해를 하셔야 되는 겁니다. 자축인묘, 진사, 원신유수. 이 각각의 글자를 이해를 하셔야 되겠죠. 그 다음에 보통 이 자리가 나예요. 여기가 일이랑 일, 뭐 월, 연, 시라고 본다면 요 자리가 나, 나의 자리인데, 그러면 나 빼고 일단 이것들은 뭐예요? 나를 둘러싼 환경적 요소. 자, 요것을, 요 사회적 환경을 어떻게 규정 짓느냐, 요거에 대한 방법, 도구가 바로 육신이라는 개념이거든요. 육신. 자, 요거 조금 이따가 얘기를 할 건데. 음.
그래서 자, 그런 방식으로도 같이 차용해서 봐야 되고요. 그래서 이게 이 자리가 나니, 나니까 나를 내 옆집에는 누가 있는지 알아야 될 거 아니에요. 그죠? 어, 내 옆집하고의 이런 관계도 알 필요가 있고, 그죠? 그 다음에 야들끼리의 관계도 알 필요가 있다. 그죠? 그 다음에 뭔가 집 어정쩡하게 아, 안 좋은 게 있네. 뭐가 있을까요? 자, 이 위아래가 사주가 내 기둥일 때는 이유가 있는 거 아니에요. 어. 자, 그래서 요 라인, 요 라인, 요 라인, 요 라인의 관계를 아셔야 돼요.